여러분, 불멍은 뭐냐면요. 불멍은 그냥 불 때려서 명하는데 제 고구마를 4개를 불에 제물로 받쳐봤습니다. 네. 저 옆에 캠핑 구단도 보이네요. 이게 우리 차입니다. 아빠 차. 자, 이렇게 고구마 4개 보이죠? 하나, 둘, 셋, 넷. 불도 이렇게 탈탈탈 치네요. 아주 잘 구워집니다. 역시 불이 잘 일합니다. 불은 아주 잘 일해요. 불은 아주 맛있게 잘 일하고 있습니다. 이 캐스 뭐였다 그게? 아빠 그게 뭐야? 그거 불 치는 거.
아, 토치.
토치가 불을 소환했는데 그 소환한 우리 캐치의 임무를 잘하고 있어요. 토치의 임무를 잘하고 있어요. 캐치가 만들어준 캐치의 임무를 불을 소환하는 건데요. 그 토치의 임무를 불을 소환하는 겁니다. 근데 그 불이 아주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. 그 불의 임무가 그 불의 임무.
탄 것 같아요.
네, 고구마가 탄 것 같아요. 고구마 구조해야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 거거든요. 왜냐하면 네, 저를 위해서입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
다시.
맞아요. 하나 익으라고 했더니 더 익어야 됩니다. 맛있게 쩍쩍쩍 구웁시다. 나무와 함께 곁을 돌아간다. 고무와는 나무와 함께 곁을 돌아가고 왜 불빛이 있어요? 무슨데요? 연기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와, 구멍입니다. 고기가 맛있게 익고 있어요. 고구마가 어디 있냐요? 저 하나, 둘, 셋, 넷 안에 있습니다. 봉지에 싸버렸어. 고구마 완전 타버렸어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!